왜 안 뜨지 이게?
유에스비야?
예.
되니?
어, 예, 되는 거? 어, 어, 어.
왜 실패야?
어, 아니, 이, 이런.
너 이상한 거 아니야? 뭐야?
어, 아, 이게 분명히 노트북에서 제가 어, 제가 혹시 순서를 좀 잠깐만 좀 미뤄도 될까요? 두 번째로. 제가 좀 메일에 좀 이걸 보내놓겠습니다. 좀.
알겠다.
아니면 셔플 내 걸로.
예, 스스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일단은 솔직히 다른 분들 논문 들을 때 너무 어려운 내용도 많았고 잘 이해가 안 갔다 보니까 최대한 간단하고 좀 이해하기 쉽게 좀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신장암 세포주 억제 관련 발표를 맡게 된 천세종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아무리 사 학년이어도 이 자기소개 한 번은 좀 할 줄 알았거든요. 아니 뭐 좀 내가 누군지 알려주고 싶기도 한데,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제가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떤 사람인지 담을 수 있는 그런 발표를 조금이나마 준비해봤습니다. 보시죠. 예, 목차. 어, 빨리 나왔네. 개인적 견해, 그리고 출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발표를 저 혼자가 아닌 다른 한 명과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나오셨는데요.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천세종입니다. 어, 저 천세종입니다. 반가워요. 오늘은 저 천세종과 이 천세종 둘과 함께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암세포가 약물의 내성을 가지게 되는 이유. 자, 이거는 천세종 군이 먼저 발표를 해줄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소리만 좀 올리겠습니다.
뭘까요? 저는 이 중에서 대체 신호 경로 할
어? 아, 이거 자꾸 안 먹네 이게. 아, 죄송합니다.
이 중에서 대체 신호 경로 할
세포주에서는 피아이 삼 케이 경로 활성화의 저항성을 확인했습니다. 여기서 에이엠피케이 활성화와 엠티오알 억제가 무엇인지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병용 시 시너지 효과가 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에이티피 정량화 분석 결과입니다. 근데 이건 제가 화장실이 급해서 천세종 군에게 맡기고 하겠습니다.
아, 에이티피 정량화 분석 결과 바로 보시죠. 오른쪽 저항성 세포주는 이 변화가 거의 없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아씨, 다 끝났는데 왜.
다녀왔습니다. 이 한 가지 약물로 두 가지 단백질을 억제하지 않습니까? 약간 이런 비유인 거죠. 도로를 지나가고 있는 운전자의 엔진을 멈추고 운전자도 멈춰버리는 그런 획기적인 방법이랄 겁니다. 예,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발표를 좋아하고 영상 편집 좋아하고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천세종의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거기 멈춰! 내가 왔다. 이쪽이다. 이 가짜 녀석. 내가 돌아왔다. 발표는 내가 한다. 발표가 장난이야? 야! 발표를 재미로 해! 난 나와볼래, 친구야? 부끄럼쟁이라. 아, 교수님 나와보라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나와주세요.
더 크게! 더 크게!